특히 요즘은 무당을 제2의 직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신내림 굿에 대한 관심들이 많은데 나이가 정해져 있나요?
좋고 나쁜 게 어디 있냐고. 신이 오면 받는 거죠. 제 애기 만신들은 어릴 때부터 그냥 말문이 열려서 막 점을 보는데 신을 안 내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애기 만신들이 이제 학교 생활이나 이런 것들을 잘 못하죠. 그리고 막 학교 갔다 와서는 점 봐야 되고 이러니까 돈 버는 거잖아. 보통 애기 만신들 있는 집들이 애기 만신이 가장인 경우가 많아요. 너무 어렸을 때부터 그런 가장의 무게를 짊어져야 한다는 게 좀 안타깝긴 한데 그게 좋다 나쁘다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인간적인 삶에서 본다면 안타깝죠. 그 어린 시절이라도 좀 즐기고 시집도 가보고 장가도 가보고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거를 좀 누리고 가면 부모님도 마음이 좀 덜 아플 거고 본인도 좀 한이 덜 될 텐데 근데 그런 것들이 좀 안타깝죠. 근데 애기 만신들이 옛날에는 많았어요. 그리고 제가 아는 선생님도 계신데 근데 그 선생님은 이제 애기 만신이어서 그렇게 안타까우니까 굉장히 공주처럼 대접받고 자라기도 해요. 그래서 애기 만신이라고 뭐 커서 시집 못 가는 것도 아니고 장가 못 가는 것도 아니긴 한데 너무 일찍 많은 사람들의 삶의 무게나 고통을 같이 겪어야 하니까 그 부분이 안타깝죠. 그리고 신은 첫 번째도 순수함, 두 번째도 순수함을 봐요. 아이니까 얼마나 순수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좀 훨씬 맑고 깨끗하게 점사를 내리고 보는 게 있겠죠. 또 이제 사회 경험을 하고 세상 경험을 하고 또 뭐 자식도 낳아보고 이런 분들에 비해서는 또 점을 보는 이제 포괄적인 높이가 좀 다르겠죠. 그래서 뭐 언제 받아야 좋다, 이거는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다. 근데 보통 보면 이제 무당이 되는 분들이 보통 7살부터 시작해서 10대 초반에 거의 발동을 해요. 그래서 중학교 시기, 이 시기 가장 많이 발동을 하더라고. 그때 좀 다른 행동을 하고 특이한 행동을 하고 뭐 꿈을 꾸면 굉장히 잘 맞는다든지 요때부터 좀 많이 시작이 돼요. 근데 그것이 이제 피크를 찍는 게 20대 들어가면서 20대 중반 이후부터 좀 피크를 찍는다고 봐요. 그래서 20대 중반에서 30대 초중반 요 사이가 좀 신을 많이 받는 시기라고 보죠. 그리고 이제 그거를 넘기면 또 신이 많이 잠을 자요. 그래서 나중에 또 발동을 해서 나중에 나이 들어서 받는 분도 있어요. 저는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제일 나이 많았던 분들이 76. 근데 이분은 목사님이셨어요. 평생을 목사님을 하셨는데 숨기고 사신 거예요. 그러니까 신도를 보면 점이 나온대요. 그리고 아픈 게 다 보이고. 근데 자기가 평생의 숙제인 거지, 신에 대한 것이. 그래서 죽기 전에 자기는 꼭 이걸 해보고 싶다고 저한테 내려달라고 그랬어요. 좀 멀었어요, 계시는 곳이. 그래서 왔다 갔다 하기 힘드시니까 그 동네에 가서 받으시라고, 뭐 이미 다 와 있기 때문에 그 의식만 하시면 된다고 그래서 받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스님도 그런 분이 계세요. 젊었을 때는 그것이 모르고 사시다가 나이 들어서 이제 보이고 들리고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강해지니까 이제 본인들이 굉장히 놀라서 찾아오시는 경우가 있죠. 케이스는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신의 제자는 단 1년을 불리더라도 신의 길을 가고 죽는다. 그것을 하게 만드신다.
신내림에는 나이가 이제 상관이 없다 하셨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왜 보면 너는 아직 때가 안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때가 안 된 건 나이의 때가 아니고 신이 안 찼다는 거죠. 신이 꽉 차야지 톡 건드리면 터지거든. 그러니까 뭐 20대 초반 애들 이런 애들 자기가 뭐 신병이라고 온단 말이지. 그러면 제자감은 맞으나 신이 안 찼어. 그러면 얘기하죠. 점 나올 때 신 받으면 돼. 그게 가장 정확합니다.
신이 안 찼을 때 받으면 왜 안 되는 건가요?
고생하죠. 무당이 하는 모든 행위를 못하죠. 점도 부분적으로 보는 거고, 예를 들어 굿을 해도 해결해 줄 신령님이 없어. 굿이 의미가 없죠. 해결이 안 나죠. 점사도 마찬가지. A, B, C, D를 봐주는 신령님이 다 계셔야 되는데 A만 봐. 그렇게 되면 제자가 답답해요. 제자가 답답해요. 점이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그래서 신이 꽉 찰 때까지 기다려라 하는 것도 있고, 두 번째는 아깝잖아. 어차피 무당이 되면 일반 생활을 못 할 텐데 그 전에 좀 더 인간의 생활을 하고 싶은 거 다 해봐라는 거지. 걱정 없이. 그러니까 나이와 관련이 없어요. 신에서 볼 때는 나이와 관련이 없어. 근데 인간이 나이를 제한하는 거지. 무당 선생님이 나이 많은 제자는 신을 잘 안 내려주려고 하지. 아무래도 어린아이들이 다루기도 쉽고 또 신도 더 맑고 깨끗하고 아이들 자체도 영리하고 불려갈 날이 많고, 그러니까 젊은 아이들을 내리고 싶어 하지 나이 든 사람을 내리고 싶어 하지 않지. 그건 신이 정하는 게 아니에요. 무당 선생님들이 안 내리려고 하죠. 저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나이가 있든 젊든 신을 보고 하는 거지 인간을 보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까다로워야 한다고 봐요.
까다롭네요.
까다로움 없이 덤빈다면 더 많은 실수를 만들겠죠. 근데 이 길에는 실수가 있으면 안 돼요, 사실. 한 사람 인생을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안 하려고 노력해야죠, 실수를.